자, 평행사변형 에이비씨디에서 다음 성립한다. 다음 성립한다. 이건 여기서 삼, 어, 삼각형 에이비씨는 삼각형 에이비씨 넓이를 말해, 넓이. 자, 이 넓이는 얘랑 똑같다. 당연한 합동이니까 두 개가. 삼각형 에이비씨의 넓이는 삼각형 에이씨디의 넓이랑 같다. 두 개 합동이니까 당연한 거지, 이거는. 자, 그 다음에 이렇게 대각선을 그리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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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요거랑 이렇게 쓸까? 자, 요거랑 요거랑 합동이고, 자, 요게 두 개 합동인데 넓이가 똑같아. 네 개가. 오에이비는 삼각형 오비씨랑 똑같고, 그 다음에 삼각형 오씨디랑 똑같고, 그 다음 삼각형 오에이디 네 개가 전부 넓이가 똑같다. 자, 요 두 개는 합동이랑 똑같은 거고, 이렇게. 그 다음에 요 삼각형하고 얘는, 얘는 이렇게 길이가 똑같고 높이가 같기 때문에, 높이가 같기 때문에 같은 거야, 넓이가. 자, 합동은 두 개씩만 합동인 거야. 요거랑 얘가 합동, 요거 두 개 합동인 거 기억하고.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아주 특별한 게 있는데, 자, 평행사변형 에이비씨디의 내부의 한 점을 딱 아무데나 잡아, 아무데나 잡고 이렇게 대각선이 아니야. 이거는 P는 대각선이 아니야. 아무 곳이나 잡아서 이렇게 A랑 P를 잇고, 자, 비피를 잇고 다 이으면은, 자, 네 개, 네 개의 삼각형이 생기는데, 여기 요거랑 요거랑 두 개 넓이 합, 삼각형 피에이비와 피씨디의 합은 여기 요거랑 요거 두 개 더한 거랑 똑같아. 신기하게. 삼각형 음, P, 피에이디와 그 다음 삼각형 피비씨를 더한 거랑 똑같아. 얘가 만약에 넓이가, 넓이가 만약에, 어, 삼이고 여기가 만약에 이라면, 그지? 여기가 사라면, 자, 삼하고 이니까 얼마다? 여기가 일이 된다 뜻이야, 이렇게. 자, 넓이 합이 똑같아. 자, 신기하지? 음, 이거 신기한 건데 이건 증명을 할 줄 알아야 돼. 자, 증명은 이렇게 할 거야. 왜 같은지 하면, 자, P에서 여기 P에서 P가 있어. P를 지나면서 여기 있는 에이디와 평행하게 이렇게 평행선을 그려. 이렇게 평행선을 그리고, 그 다음 P에서 여기 있는 에이비랑 평행하게 이렇게 평행선을 그려. 이렇게 이렇게 그려. 그러면, 그러면 여기를 일 번이라고 하면 넓이를 여기도 일 번 넓이가 똑같으니까 여기를 이 번이라고 한다면 넓이가 이게 여기가 되겠죠. 여기도. 자, 요만큼 넓이 삼이라고, 삼이라고 한다면 요 넓이도 삼이 될 거고, 여기를 사라고 한다면 사가 될 거야. 왜냐하면 요 각각이 다 평행사변형이니까 평행사변형의 대각선, 저것도 평행사변형의 대각선이니까 이렇게. 그래서 넓이가 이렇게 구분이 되는데, 그지? 다 두 개 쪼개지지? 자, 그럼 됐네. 삼각형 피 에이 비 더하기 삼각형 피씨디의 넓이는, 자, 좀 복잡한가?
크게 확대해 볼까? 확대. 음, 그럼 어디야? 피에이비니까 요 이 넓이하고, 그지? 그 다음 피씨디 이만큼의 넓이는 거기에 뭐가 있니? 거기 보니까 동그라미 뭐 있어? 일 번 더하기 이 번, 이 번 더하기 삼 번 더하기 사 번 이렇게 됐지? 한 두 개 또 삼각형 피에이, 피에이디와 삼각형 피비씨 넓이에도 보니까 어떻게? 일 번 더하기 사 번 더하기 이 번 더하기 삼 번이 있지? 그러니까 똑같네. 그지? 따라서 요게 딱 증명이 되네. 이렇게 딱 증명이 되네. 그지? 음, 요 증명은 꼭 알아두긴 해야 돼. 방법을. 아래 평행선 에이비씨디 내부 한 점 P에 대해 다음을 각각 구하시오. 피에이비 여기가 십팔 제곱센티미터고 피비씨 여기가 구 센티미터고 피씨디 여기가 십이니까 어때? 이거 두 개 더하면 삼십이지? 삼십. 여기 x라고 한다면 x 더하기 구는 삼십이 될 테니까 삼십이 될 테니까 x는 얼마? x는 이십일. 넓이는 얼마다? 이십일이다. 여기다 쓸까? 넓이는 이십일 제곱센티미터 이렇게 쓰면 되겠다. 자, 사각형 전체 넓이가 구십일 때 삼각형 피에이비 여기 이 넓이와 삼각형 피씨디 이 넓이 합을 구하여라. 이거 뭐야? 전체의 반이잖아. 이거 구십의 반이니까 얼마야? 사십오가 되겠네. 사십오 제곱센티미터가 되겠습니다. 음. 자, 설명이 좀 필요한가? 자, 여기 요거 일 번과 이 번을 더한 거는 삼 번과 사 번 더한 거는 똑같으니까, 그지? 요거 두 개 더한 거는 삼 번, 사 번 더한 건 똑같으니까 전체의 반, 그런 뜻이야. 어, 하나 남았구나. 다음 평행선 에이비씨의 다음을 구하시오. 이건 뭐니? 어, 사각형 넓이가 사십 제곱센티미터일 때, 사십 제곱센티미터일 때 에이비씨의 넓이는 저거의 반이니까 이십이 된다. 이십 제곱센티미터. 뭐 이렇게 쉬워 이거. 전체 넓이가 이십팔이니까 여기가 사 등분. 여기는 이십팔 나누기 사. 여기는 칠 제곱센티미터가 되겠습니다. 전부 다 칠이 되겠지? 전부 다 칠이 된다. 오에이비 넓이는 음, 칠이다. 여기가 B 같아. B 이렇게. 다음과 같은 평행선 에이비씨디에서 피큐가 대각선이 그쪽 O를 지날 때 색칠한 부분 넓이를 구하라. 어? 자, P가 이렇게 지나가면, 지나가면, 자, 요, 요 넓이하고 여기하고 여기, 여기랑 얘가 합동이야. 두 개가 합동. 합동. 합동 거 알아야 돼. 이렇게 지나가는 거 어떻게 돼? 요, 요 대각선의 길이가 똑같고, 그지? 막꼭지가 똑같고, 억각이니까 합동이 되기 때문에 이 넓이를 잘라서 요렇게 갖다 붙이면은, 맞자 붙이면, 자, 얘와 얘의 넓이 합은 뭐랑 똑같다? 이렇게 삼각형 에이오지 넓이가 똑같으니까 전체의 사분의 일, 사십팔 곱하기 사분의 일, 사분의 일이니까 얼마가 된다? 십이 제곱센티미터가 된다. 끝!